고향으로 가자꾸나. 뱃머리를 동쪽으로 돌려라.
드디어 가는군요. 그동안 오랑캐 땅에서 고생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렇게 고귀하게 태어난 자가 결국 이렇게 보잘것없는 죽음을 맞이하다니 안타깝구나.
고귀함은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함장님. 가문이나 재산이 아니라요.
나를 돕느라고 네가 고생이 많았구나.
별 말씀을. 저는 그저 마음 가는 대로 움직였을 뿐입니다.
지시한 일은 다 했느냐?
해변에 남아있던 우리의 흔적을 모두 없앴습니다.
잘했다. 이제 보물 선단을 이끌고 바다로 나갈 시간이다. 고향으로 가자. 우리가 이곳에 왔었던 사실은 아무도 몰라야 할 텐데.